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윤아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주목 바로 무브먼트인데요. 자, 오늘 날짜로 바이낸스에 이 무브먼트 코인의 mm 제재에 대한 공지가 올라왔었죠. 자, 이 내용 번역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이 마켓메이커가 즉 mm 세력이 약 6600만 개의 무브 토큰을 매도했으며 매수 주문은 거의 없었다라는 내용인데 이 마켓메이커 즉 mm은 대표적인 시세 조작 세력 중에 하나인데요. 자이 마켓메이커는 최종적으로 3,800만 달러의 순이익을 챙겼으며 이 3,800만 달러라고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했을 때 무려 550억이 넘는 금액인데요. 이 무브먼트 토큰의 얼로케이션을 보면 에코시스템 앤 커뮤니티의 10억개 파운데이션에 이 5천만개의 토큰이 배정이 되어 있는데 6,600만개의 토큰을 팔았다라는 건이 에코시스템 커뮤니티에서 순 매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이 마켓메이커가 6,600 100만개의 무브토큰을 매도한 12월 10일이 무슨 날이냐면 바로 업비트의 무브먼트가 상장이 된 날입니다 온체인 유통량이 적어서 업비트에서 이렇게 엄청나게 펌핑이 되었고 이때 차익실현 거래를 하려는 사람들에게 마켓메이커 즉 MM세력이 바이낸스에서 이 물량을 팔아치웠다라는 소리네요이 재단쪽 MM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 직접 매도를 할 수는 없으니 이 바이낸스에서 덤핑을 하고 재매수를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모든 업비트의 최초 상장 코인들은 이 업비트 상장 펌핑에 바이낸스에서 매도를 하는 게 세력들이 업비트 상장을 바라보는 관점이라는 건데요 자이 이후로 업비트가 매지게 된 모카 네트워크, 바나, 그리고 소닉, 애니메 코인 그리고 카이토, 솔레이어 등을 상장을 했는데 여기서 이 솔레이어 빼고는 절반도 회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코인들도 MM 제재를 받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까지의 어피트 최초 상장 코인들은 거의 쇼시 정배였는데 바이낸스의 제재로 인해서 다른 상황이 펼쳐질지 이 추이 지속적으로 살피면서 여러분들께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번 사태로 인해 이 무브먼트 재단이 이 MM 세력들과의 계약 위반 문제로 550억 원 규모의 바이백을 추지할 예정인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이 무브먼트의 바이백 실제 지갑 주소입니다. 일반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복잡하기도 하고 시간적 여유도 없다 보니 실시간으로 체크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이 무브먼트 바이백 지갑 현황에서 실시간으로 얼마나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지 24시간으로 체크할 예정인데요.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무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 따로 저장을 해놨다가 이 바이백지갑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그분들께만 답장으로 변동사항 그때그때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현재 이 무브먼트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도저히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무브라고 보내주시면서 이 무브먼트의 평당가도. 즉 매수하셨던 평균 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걸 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무브먼트 공식 재단에서 이번 사태에 대한 무리를 빚은 점 수습하고자 선착순으로 깜짝 에어드랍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15만 원 지급입니다. 현재 손실 중이신 홀더님들께 이 15만 원 받는다고 해서 상황이 좋아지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공식 재단에서. 공짜로 돈 준다라는 건다 받아가야겠죠? 근데 아무래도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에어드랍 신청하시는 방법 어려우실 분들을 위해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따로 제작을 해놨는데요. 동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참여 완료까지 채 3분이 걸리지 않는 아주 간단한 과정입니다. 이 신청 방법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동영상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 분도 빠지면 없이 꼭 15만 원 받아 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이 무브먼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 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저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기도 벌써 만7천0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무브먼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스윙 매도하는 습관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자 안하신 분들 이 소통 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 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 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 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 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의 초급등세 나와주는데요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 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이 정보방 입장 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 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